일단 북한이 화성 십오 형을 발사 강행했고요. 트럼프 대통령 우리가 처리한다 라면서 김정은을 아픈 강아지 sick puppy에 비유하는 정도로 일단 숨고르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미국의 북한 도발에 대한 대응책, 그리고 북한 김정은의 다음 계획은 뭘까요? 트럼프 대통령의 머릿속 그리고 김정은의 머릿속에는 향후 어떤 계획과 로드맵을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미국은 원유 공급 차단과 해상을 원천 봉쇄하는 것으로 대북 압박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허만섭 소장. 그러니까 두 사람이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태까지는 서로 말싸움만 해왔었는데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그 매티스 미국 그 국방, 아, 국무장관이 하는 얘기가 군사적 능력이 뒷받침된 외교적인 해법을 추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교와 군사 부분을 같이 지금 병행해서 가겠다는 것인데요. 그 구체적인 어떤 방안으로는 중국의 시진핑 주석에게 트럼프 대통령이 전화를 해서 어, 북한으로 가는 원유를 차단해달라고 그 요청을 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아, 이것은 아직 확인된 건 아닙니다만 비공식적으로 한국 정부에도 어, 이 부분이 그러니까 해상봉쇄, 그것은 미국 혼자 독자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한미일이 같이 그 북한으로 들어가는 모든 선박을 차단시키는 그런 해상봉쇄에 나서자라는 이런 두 가지 지금 방안을 가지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벌써 언론에 공개 보도되기 시작했는데요. 어, 미국이, 그러니까 틸러슨 국무장관이 유엔 참전국 십육 개국에다가 아, 북한 해상봉사에 그 참여를 요청했다는 보도가 벌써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플러스 한국과 일본 하면은 총 십팔 개국이 되겠습니다.
네.
십팔 개국이 아, 동해와 서해로 북, 어, 움직이는 북한 배들을 전부 다 차단하는 작전을 앞으로 할 계획을 이제 미국에서 이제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자, 그러니까 트럼프가, 트럼프 대통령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향후 계획, 방향은 이렇게 추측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중국을 향해서 시진핑 주석에게 북한에 공급하고 있는 원유 중단해라 라고 있고요. 그 다음 단계가 해상을 원천 봉쇄하는 겁니다. 그 다음 단계 특수부대를 투입해서 군사작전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김정은 로드맵을 알기 전에 트럼프 대통령의 로드맵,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해상 봉쇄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미국이 해상 봉쇄로 중국을 압박을 하겠다 이러는 거잖아요. 그런데 네. 과연 중국이 이 해상 봉쇄 카드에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중국이 미군이 북한 해상을 봉쇄하는데 중국이 어떤 이해관계가 있길래 그 압박 카드를 내놓은 겁니까?
에, 중국 사람들은 서해가 자기네 앞바다라 생각합니다.
네.
아, 그래서 만약에 그 한미연합군이 서해로 들어가는 북한 배를 이렇게 통제한다 하더라도 어, 중국은 굉장히 기분 나빠하고 어, 현재 자기네 왜 앞바다에 와서 그런 행동을 하느냐라고 이제 불쾌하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한, 민감한 반응을 이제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해상봉쇄가 이루어질지 어떨지 모르겠으나 해상봉쇄를 하겠다고 압박을 하게 되면 어, 중국이 다른 그 것을 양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원유 부분이든가 아니면 금융 문제, 그다음에 노동자 추방 문제, 북한 노동자 추방 문제, 그다음에 어, 미국이 또 꺼낸 게 하나 있었죠.
네.
북한을 유엔 회원국에서 퇴출시키겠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전 세계에 대해서 모든 유엔 회원국은 북한과 외교를 단절하고 무역도 중지해야 된다.
네.
이런 카드 들고 나왔기 때문에 하여간 이런 모든 카드를 한꺼번에 써가지고 중국한테 뭔가를 얻어내겠다는 게 미국의 작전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중국에게 원유 공급을 중단해라, 북한에 대한 원유 공급을 중단해라 라고 하면서 동시에 다음 단계로 해상을 봉쇄하겠다고 했는데 그 방법이요. 미국이 제이의 쿠바 봉쇄 방식을 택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쿠바식 해상 봉쇄 어떤 특징이 있는 겁니까?
아, 쿠바식 해상봉쇄는 이제 천구백육십이 년 그 러시아가 어, 쿠바에다가 이제 미사일 기지를 건설해서 미사일을 배치하겠다.
네.
그것은 결국 미국을 향하는 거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북한, 아, 미국이 나서서 그때 백여 대의 함정을 가지고 쿠바 그 카리브해를 전부 봉쇄해 버리니까 결국 그 항복을 하고 러시아의 그 미사일 배치는 수포로 돌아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제 북한의 해상을 봉쇄하겠다는 것은 사실 북한으로서는 지금 공중 봉쇄라는 것은 필요 없죠. 북한이 무슨 공중을 통해서 국제관계 속에 뭐야 인발부되어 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국경 봉쇄를 제, 뭐야 한다는 게 제일 좋겠지만 현재로서는 어, 북중 간의 그 서해상을 이용한 문제, 또 이제 아프리카나 또 중동 이런 나라들과의 어떤 무역이 저기 서-, 서해상을 봉쇄해버리면 결국 북한은 완전히 고립무원의 상태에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네.
따라서 이번에 미국이 저렇게 공중에 이백사십여 대의 공군기를 보내고 그다음에 서해상을 봉쇄하고 이런 수순에 들어가는 것은 결국 북한의 숨통을 완전히 막겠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중국의 원유 공급을 딜할 수 있다.
네. 네.
해상 봉쇄 안 할, 할 거냐, 원유, 저 원유 송유관을 막을 거냐, 뭐 이런 딜의 아마 차원에서 해상 봉쇄가 나왔다고.
저는 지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해상을 동해 또는 서해를 봉쇄를 한다고 하면 북한에 대한 직접적인 압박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을 향해서 자, 해상 봉쇄를 안 할 테니 원유 공급을 중단해라. 이게 북한에 대한 압박이지 중국에 대한 압박도 되는 건가요? 이게 어떻게 두 가지가 공통적으로 이렇게 대등하게 교환이 가능한 건가요?
네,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압박이 되죠.
네.
왜 그러냐면 일단은, 어, 이 서해로 들어오는 모든 배들을 미국이 감시하게 됩니다.
어떤 부분에서요? 네.
어, 그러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북, 어, 중국 배들 가운데서, 에, 북한을 오가게 되면은 그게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거든요.
아하.
그런 배들도 전부 다 아마, 아마도 미국이 전부 다 통제를 하고, 어, 이렇게 제재를 가하게 되기 때문에, 에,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문제고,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서해 자체가, 서해 자체가, 에, 중국의 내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 사람들이 굉장히 좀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 나쁜데,
그러니까 중국은 서해 바다를 자기네 앞들 정도로 생각하는군요.
자기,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데 거기서 만약에 미군이 작전한다는 것 자체면은 중국은 굉장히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데 자존심 상하는 생각하고, 그 다음에 사례가 있습니다.
네.
이천십 년도 십일월 달에 천안함 폭, 아, 삼월 달에 천안함의 폭침이 있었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한 몇 개월 후에, 이 개월 정도 후에 한미 연합 해군 훈련을 그 군산 앞바다 정도에서 했었습니다. 그때, 그때 미국의 항모 한 척이 군산까지 올라왔는데 미국, 아, 중국에서 엄청난 그 비난과 그, 그 반응을 일으켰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어, 주, 미국의 항공모함이 군산까지 들어와서 그, 그 미국 항모가 얼마든지 그 중국의 주요 도시를 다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엄청난 그, 그 충격을 받아, 받은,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이 해상 봉쇄가 북한에 대한 직접적인 압박이기도 하지만 이 그 속사정을 들여다보니까 중국에 대해서도 엄청난 압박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었군요. 미국은 현재 이 강력한 대북 제재 방안으로 해상 봉쇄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지만 중국을 또 겨냥하고 있다는 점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한미 군 관계자들도 해상 봉쇄를 검토하겠다고 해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목소리를 확인해 보시죠.
It appears that this will be a new level of maritime interdictions, but yet some of those details are still being worked out.
그러면 이제 공식적으로 제 질문이 이겁니다.
예.
미국 측에서 해상봉쇄와 관련된 이런 검색이나 차단이나 이런 해상봉쇄에 대한 한미 간의 합동, 어, 작전, 어, 이거 제안 오면 이건 응할 생각이시죠?
예. 지금도 우리 영역 어, 작전구역 내에서는 모든 것을 정보를 주고받고 하는데 그때 가서 판단을 해가지고 위협을 서로 교환을 해갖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지금 검토, 그러니까 지금
자, 그러니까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해상 봉쇄 카드는요, 북한을 향한 강력한 압박이 되기도 하지만 중국을 향한 압박. 근데 이게 위험한 이유가 있습니다. 군사적인 충돌 위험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예, 그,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이 문제는 정말 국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예, 그래서 더구나 지금 북한이 그 미국까지 가는 그런 본토까지 가는 그 아이씨비엠 발사의 그 실험에 성공한 이 직후에 해상봉쇄 지금 논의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사안인데요.
네.
지금 송영무 국방장관은 이 해상봉쇄에 대해서 검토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 이것에 대해서 청와대 관계자는 이것은 그 송 장관 개인의 의견이다라고 서로 다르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국가적인 사안에 대해서 국방장관과 청와대가 이렇게 손발이 안 맞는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한심한 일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이제 그 해상봉쇄를 하다 보면 그 당연히 북한과 관계되는 어떤 그 불법적인 선박이 있을 겁니다. 그 내부에는 에, 북한이 정, 어, 신고는 예를 들어 국제해사기구의 신고는 어, 경공업 제품을 무역을 한다 하고는 실제적으로 다른 밀수 행위를 하는 그런 배도 분명히 걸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또 북한의 특수부대가 타고 있을 경우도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무력 충돌이 생기겠죠. 어, 만약에 그, 그런 무력 충돌이 되어서 어, 미군 검문을 하던 미군의 어, 어떤 그 장병들이 혹시 살상을 당하든지 그런 상황이 생기면 바로 그게 미국의 선제 공격을 부르는, 미국의 군사적 공격을 부르는 어, 촉발되는 그런 그 불꽃이 될 수도 있다.
네.
어쩌면 어, 그것을 미국이 노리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자, 트럼프 대응의 로드맵 마지막 단계가 바로 보시는 것처럼 특수부대 투입을 통한 군사 작전입니다. 그런데 이게 글쎄요, 지금 이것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을 하고 해상 봉쇄까지 간다고 봐야 될까요? 어떻습니까?
네, 미국이 지금까지 취해온 그런 그 조치들을 보면은 최종, 어, 만약에 최악의 경우는 군사작전을 할 수 있는 것도 전부 다 준비를 한다고 보는데, 현 단계에서는, 현 단계에서는 일단은 중국을 강하게 압박해서 원유, 어, 공급 중단이라든가 아니면 현재 중국이나 러시아 내에 있는 그런 노동자들 전부 다 추방을 시킨다든가 하는 그런 그 어떤 실질적인 그 제재 조치를 강화하기 위해서 일단 수단으로 쓰는 것이 현 단계에서 당장 군사 조치를 하는 건 아닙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어, 만약에 중국이 그 미국의 요구를 잘 들어주지 않고 북한이 계속해서 도발을 계속한다면 군사작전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김정은 머릿속에 있는 향후 계획은 어떨까요? 김정은의 로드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김정은 머릿속에 있는 첫 번째 생각입니다. 핵미사일을 실전 배치한다. 글쎄요. 이거는 지금 화성 십오 형을 실전 배치해야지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단계가 핵탄두를 대량 생산해서 다수의 핵미사일을 보유하고 탄도미사일을 또 개량하고, 즉 궁극적으로는 핵무장으로 가겠다. 이런 계획을 갖고 있는 거군요.
아, 근데 이제 핵미사일 실전 배치는, 어, 아이씨비엠급은 실전 배치를 아직 못했지만, 아, 다른 배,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북한 스스로는 실전 배치를 했다고 주장을 합니다.
네. 네. 네.
그 근거가 북한의 전략 로켓군 사령부를, 아, 전략군 사령부로 개편하면서 그때 벌써 실전 배치를 했다고 주장하는 것이고, 현재, 어, 화성 십오형은 아직까지 실전 배치를 김정은에게 지시를 안 했습니다.
네. 네.
현재 실전 배치 지시를 한 것은 화성 십이형까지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저 아이씨비엠을 실전 배치하려고 그러면 한두 번 더 실험을 하든가 하는 과정이 필요할 겁니다.
네. 자, 북한 이 단계에서 핵탄두 대량 생산 얘기가 나오고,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차 핵탄두 생산 열 개 내외를 생산할 수 있다. 예상 시기가 한두 달 아니면 가능하다고 지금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차 핵탄두 생산 최대 백 개까지 만들 수 있다. 예상 시기 삼 년 안에. 굉장히 지금 생각하기도 싫은, 상상하기도 싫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만 이것도 충격적입니다. 핵미사일 열 개를 한두 달 이내에 만들 수 있다고요.
네, 지금 뭐 북한이 핵미사일을, 핵탄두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은 완전히 확보됐으니까 현재 필요한 것은 플루토늄이나 우라늄 이백삼십오입니다.
네. 네.
그런데 현재 북한이 영변에서 우라늄 이백삼십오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두 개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오 메가도 원자로가 가동됐기 때문에 거기에서 생산되는 플루토늄과 우라늄 이백삼십오 양을 계산해 보니 이천이십 년도면은 한 백 발까지 만들 수 있, 있을 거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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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더 나아가서 지금 북한은 탄도미사일 개량을 하고 있습니다. 탄도미사일, 그러니까 단거리 미사일들, 에스엘비엠을 아마 개발하는 데 집중을 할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북한이 북극성 삼형 실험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길이가 북극성 일형보다는 좀 짧아졌고 해서 그거를 신포급에다 실을 거라고 자꾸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현재 만들고 있는 삼천 톤급 잠수함에다 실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신형 잠수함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뭐 만들고 있는데, 어, 원래는 기본 계획이 내년도 구구절까지, 내년 구구절까지 완성하기로 했었으나, 아, 굉장히 땡겨서 내년 초까지 그 만들기로 현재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네. 네.
현 단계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그 완성됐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다가 북, 북극성 삼형을 실어가지고, 어, 시험 발사를 하게 되면은 아마도 우리 입장에서는 상당히 그, 어, 안보에 위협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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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김정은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 계획대로 핵무장을 완성하게 됐을 때, 그때는 트럼프 대통령 가지고 있는 군사 옵션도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현재 어, 에스엘비엠을 그 북한이 장착하는 것, 저 잠수함에다가 잠수함 발사 미사일을 장착하는 것은 두 가지 목적입니다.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죠. 네.
현재 사드가 있기 때문에 사드, 어, 사드 가지고 북한이, 어, 북한이 이 전면에서 쏘는 것들은 사드 레이더가 그 포착을 하고 요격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만약에 에스엘비엠을 싣고 포항 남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사드가 볼 수 있는 레이더 각도가 백이십 도밖에 안 되니까 옆에서 이제 쏘게 되면 우리가 방어가 거의 불가능하고, 그래서 이제 공격적으로도 무섭지만은 만약에 미군이 북한에 있는 모든 핵시설을 제거를 했다 하더라도 물속에 있는,
네. 아하. 그렇군요. 네. 잠수함에 있는 에스엘비엠까지는 힘들 수...
그렇죠. 그게 살아남아서 우리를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저걸, 어, 에스엘비엠을 보유해서, 그다음에 삼천 톤 어, 잠수함이나, 어, 이천 톤짜리 잠수함 이런 것들을 보유해서, 어, 그렇죠.
아. 네. 알겠습니다. 최후의 수단까지 고려하겠다.
마지막 보복할 수 있는 수단을 보유하겠다.
알겠습니다.
이런 게 이제 북한의 저희입니다.
네.
예, 북한은 이미 그 핵무력을 완성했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정말 실제로 핵무력을 완성했다면, 한다면, 어, 이것은 미국 본토를 그 워싱턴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그 핵, 핵탄두를 탑재한 미사일을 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만약에 북한이 한국에 대해서 이제 무력적인 뭐 부분을 감행을 하게 된다면 미국이 과연 한국을 도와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한국에 대한 핵우산 제공이 북한에 대, 북한이 미국을 공격할 가능성, 핵, 핵으로 공격할 가능성에 대한 우려 때문에 제대로 그 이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자신의 문제이기도 한, 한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일단 북한이 화성 십오 형을 발사 강행했고요. 트럼프 대통령 우리가 처리한다 라면서 김정은을 아픈 강아지, sick puppy에 비유하는 정도로 일단 숨고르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미국의 북한 도발에 대한 대응책, 그리고 북한 김정은의 다음 계획은 뭘까요? 트럼프 대통령의 머릿속, 그리고 김정은의 머릿속에는 향후 어떤 계획과 로드맵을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미국은 원유 공급 차단과 해상을 원천 봉쇄하는 것으로 대북 압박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허만수 소장. 그러니까 두 사람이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태까지는 서로 말싸움만 해왔었는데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그 매티스 미국 그 국방, 아, 국무장관이 하는 얘기가 군사적 능력이 뒷받침된 외교적인 해법을 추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교와 군사 부분을 같이 지금 병행해서 가겠다는 것인데요. 그 구체적인 어떤 방안으로는 중국의 시진핑 주석에게 트럼프 대통령이 전화를 해서 어, 북한으로 가는 원유를 차단해달라고 그 요청을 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아, 이것은 아직 확인은 된 건 아닙니다만 비공식적으로 한국 정부에도 어, 이 부분이 그러니까 해상봉쇄, 그 미국 혼자 독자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한미일이 같이 그 북한으로 들어가는 모든 선박을 차단시키는 그런 해상봉쇄에 나서자라는 이런 두 가지 지금 방안을 가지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벌써 언론에 공개 보도되기 시작했는데요. 어, 미국이, 그러니까 틸러슨 국무장관이 유엔 참전국 십육 개국에다가 아, 북한 해상봉사에 그 참여를 요청했다는 보도가 벌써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플러스 한국과 일본 하면은 총 십팔 개국이 되겠습니다.
네.
십팔 개국이 아, 동해와 서해로 북, 어, 움직이는 북한 배들을 전부 다 차단하는 작전을 앞으로 할 계획을 이제 미국에서 이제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자, 그러니까 트럼프가, 트럼프 대통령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향후 계획, 방향은 이렇게 추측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중국을 향해서 시진핑 주석에게 북한에 공급하고 있는 원유 중단해라 라고 있고요. 그 다음 단계가 해상을 원천 봉쇄하는 겁니다. 그 다음 단계 특수부대를 투입해서 군사작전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김정은 로드맵을 알기 전에 트럼프 대통령의 로드맵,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해상 봉쇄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미국이 해상 봉쇄로 중국을 압박을 하겠다 이러는 거잖아요. 그런데 네. 과연 중국이 이 해상 봉쇄 카드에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중국이 미군이 북한 해상을 봉쇄하는데
십이 년 그 러시아가 어, 쿠바에다가 이제 미사일 기지를 건설해서 미사일을 배치하겠다.
네.
그것은 결국 미국을 향하는 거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북한, 아, 미국이 나서서 그때 백여 대의 함정을 가지고 쿠바 그 카리브해를 전부 봉쇄해 버리니까 결국 그 항복을 하고 러시아의 그 미사일 배치는 수포로 돌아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제 북한의 해상을 봉쇄하겠다는 것은 사실 북한으로서는 지금 공중 봉쇄라는 것은 필요 없죠. 북한의 무슨 공중을 통해서 국제관계 속에 뭐야 인발부대에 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국경 봉쇄를 제, 뭐야 한다는 게 제일 좋겠지만 현재로서는 어, 북중 간의 그 서해상을 이용한 문제, 또 이제 아프리카나 또 중동 이런 나라들과의 어떤 무역이 저기 서-, 서해상을 봉쇄해버리면 결국 북한은 완전히 고립무원의 상태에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네.
따라서 이번에 미국이 저렇게 공중에 이백사십여 대의 공군기를 보내고 그다음에 서해상을 봉쇄하고 이런 수순에 들어가는 것은 결국 북한의 숨통을 완전히 막겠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중국의 원유 공급을 딜할 수 있다.
네. 네.
해상봉쇄 안 할, 할 거냐, 원유, 저 원유 송유관을 막을 거냐, 뭐 이런 딜의 아마 차원에서 해상봉쇄가 나왔다고.
저는 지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해상을 동해 또는 서해를 봉쇄를 한다고 하면 북한에 대한 직접적인 압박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을 향해서 자, 해상 봉쇄를 안 할 테니 원유 공급을 중단해라. 이게 북한에 대한 압박이지 중국에 대한 압박도 되는 건가요? 이게 어떻게 두 가지가 공통적으로 이렇게 대등하게 교환이 가능한 건가요?
네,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압박이 되죠.
네.
왜 그러냐면 일단은 어, 이 서해로 들어오는 모든 배들을 미국이 감시하게 됩니다.
어떤 부분에서요? 네.
어, 그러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북, 어, 중국 배들 가운데서 에, 북한을 오가게 되면은 그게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거든요.
아하.
그런 배들도 전부 다 아마, 아마도 미국이 전부 다 통제를 하고 어, 이렇게 제재를 가하게 되기 때문에 에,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문제고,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서해 자체가, 서해 자체가 에, 중국의 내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 사람들이 굉장히 좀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 나쁜데,
그러니까 중국은 서해 바다를 자기네 앞들 정도로 생각하는군요.
자기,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데 거기서 만약에 미군이 작전한다는 것 자체면은 중국은 굉장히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데 자존심 상하는 생각하고, 그 다음에 사례가 있습니다.
네.
이천십 년도 십일월 달에 천안함 폭, 아, 삼월 달에 천안함의 폭침이 있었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한 몇 개월 후에, 이 개월 정도 후에 한미 연합 해군 훈련을 그 군산 앞바다 정도에서 했었습니다. 그때, 그때 미국의 항모 한 척이 군산까지 올라왔는데 미국, 중국에서 엄청난 그 비난과 그, 그 반응을 일으켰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어, 주, 미국의 항공모함이 군산까지 들어와서 그, 그 미,
중국이 어떤 이해관계가 있길래 그 압박 카드를 내놓은 겁니까?
어, 중국 사람들은 서해가 자기네 앞바다라 생각합니다.
네.
어, 그래서 만약에 그 한미연합군이 서해로 들어가는 북한 배를 이렇게 통제한다 하더라도 어, 중국은 굉장히 기분 나빠하고 어, 현재 자기네 왜 앞바다에 와서 그런 행동을 하느냐라고 이제 불쾌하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한, 민감한 반응을 이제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해상봉쇄가 이루어질지 어떨지 모르겠으나 해상봉쇄를 하겠다고 압박을 하게 되면, 어, 중국이 다른 그 것을 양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원유 부분이든가 아니면 금융 문제, 그다음에 노동자 추방 문제, 북한 노동자 추방 문제, 그다음에 어, 미국이 또 꺼낸 게 하나 있었죠.
네.
북한을 유엔 회원국에서 퇴출시키겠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전 세계에 대해서 모든 유엔 회원국은 북한과 외교를 단절하고 무역도 중지해야 된다.
네.
이런 카드 들고 나왔기 때문에 하여간 이런 모든 카드를 한꺼번에 써가지고 중국한테 뭔가를 얻어내겠다는 게 미국의 작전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중국에게 원유 공급을 중단해라, 북한에 대한 원유 공급을 중단해라 라고 하면서 동시에 다음 단계로 해상을 봉쇄하겠다고 했는데 그 방법이요. 미국이 제이의 쿠바 봉쇄 방식을 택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쿠바식 해상 봉쇄 어떤 특징이 있는 겁니까?
아, 쿠바식 해상봉쇄는 이제 천구백육십